이게 그냥 일반 그 포장 용기에서 나오는 그런 배달 용기하고 뭐가 다릅니까?
일단 이 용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부분을 seaming이라고 하거든요.
예. 예.
Seaming 같은 경우에 저희가 100% 공기가 안 들어가게끔 100% 밀봉.
아, 가격이 450원.
예.
아, 그럼 보존 기간이 좀 오래 가겠네요. 아무래도.
훨씬 일단 이런 과자류 같은 경우에도 방부제를 넣지 않아도 한 1년 정도는 가고요.
예. 1년이나 갑니까?
우와,
종류는 뭐 참기름, 뭐 음료수, 뭐 다양하게 다 팔 수 있네요.
다양하죠. 청도 있고 김치 같은 경우에 저희가 숨 쉬는 캔이라고 해서 가스만 배출되는 캔이 또 따로 하거든요.
예. 김치도 가능합니까?
네네, 그렇죠. 이게 membrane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개발한 소재인데 가스만 배출되고 액체는 전혀 빠지지 않는.
예. 네. 아, 그래요.
그래서 김치 같은 거 수출할 때도 가스만 빠지니까 터지지 않고 수출할 수 있는 거죠.
예. 아, 수출까지 가능하겠네.
바로 식품, 바로 식품 전문으로.
그럼 요 용기를 저 기계 여기다가
아무리 이런 데 나와서 내가 바이어지만
이렇게 바로. 그럼 요새 그 배달업 같은 게 지금 굉장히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데 거기에서도 뭐 사용 가능하겠네요.
네네, 그렇죠.
아, 통의 종류는 굉장히 좀 다양한 편이네요.
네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